안녕하세요. 수연작업실 수연입니다. 오늘은 드로잉 작업을 하면서 슬픔의 위안 4장 슬픔의 흔적에 대한 내용을 정리할게요. 슬픔에 빠진 사람은 잘 살아내지 못하는 것에 죄책감을 느낀다. 하지만 마침내 삶에 제대로 적응하면 떠나보낸 사람 없이도 괜찮은 것 때문에 다시 죄책감을 느낀다. 잘 살아내도 잘 살아내지 못해도 죄책감을 느낀다는 건 뜨거운 냄비를 놓을 수도 잡을 수도 없는 상태로 살아가는 모습이 상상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다는 사실로 죄책감을 갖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다는 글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은 사라질지 모르지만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 극작가 로버트 앤더슨은 죽음은 삶을 끝내지만 관계를 끝내지는 않는다고 했다. 여전히 사랑하는 이에 대한 자신의 감정과 생각, 기억과 사랑 속에서 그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있다. 저의 영상에서 죽음이 슬프지만 다시 살아가는 이유의 내용과 같은 말이에요. 만나지 못해서 영원히 관계가 끝난 것이라고 생각했다가 어느 날 문득 엄마와 아들의 관계는 변하지 않는 단단한 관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당연한 이야기인데 지난 2년이 넘도록 슬픔에 빠져서 다 잊고 있었어요. 사별 슬픔을 이겨내려면 사랑하는 이가 죽으면서 부서져 내린 많은 조각을 자신에게 접합시켜 온전한 무언가로 거듭나게 해야 한다. 부서진 게 맞지만 다시 이어 붙일 수 있다. 온전한 형태로 말이다. 이것이 누군가의 죽음에서 시작되어 살아있는 당신의 삶으로 돌아오는 슬픔의 궤적이다. 죽은 이를 슬퍼하는 모든 이들이 여행하는 길이다. 한 번에 무너진 마음이 다시 이어지긴 어렵고 멀리 날아간 조각 때문에 마음이 텅 비어버렸지요. 그래서 다시 조각을 이으려 할 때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 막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슬픔을 이겨내는 방법이라면 해봐야죠. 부서진 조각과 나를 이어주는 일을 찾아보아요. 아주 사소한 내용이라도 일기를 적어보기도 하고 글을 써보는 거예요.
저는 글과 그림을 작업하는 시간이 부서진 조각을 이어가고 있는 과정이기도 해요. 하지만 집착은 아니에요. 사랑과 집착을 구분하긴 어렵지만 가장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만 기록하고 사랑의 의미도 다시 생각해요. 조각을 이어서 나의 삶을 다시 살아내는 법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궁극적으로 그 사람이 당신에게 소중했듯 당신도 그 사람에게 소중했다. 부디 때가 되면 이런 의미를 마음에 새겨 슬픔을 이겨내기 바란다. 세상을 떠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과거에도 의미가 있었지만 지금도 의미가 있다는 이 깨달음, 어쩌면 이것이 당신의 출발점일지 모른다. 책의 마지막을 이런 문장으로 끝을 냈어요. 나에게 소중한 아들만 생각했는데 아들에게도 저도 소중한 존재였어요. 생각지도 못한 문장입니다. 인생의 실패자라고 생각했는데 서로에게 소중했던 나를 의미 있게 생각하고 우리의 관계를 지키고 있는 나는 지금도 의미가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책임감을 갖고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하는 깨달음을 준 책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